오늘 아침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을 하겠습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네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오늘 이제 디모데전서 일 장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 이 혼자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전도팀을 통해서 같이 복음을 전했고, 또 이제 바울이 또 준비하고 염려하는 것은 자기 이후에 다음 세대, 다음 세대를 어떻게 이 교회가 계속 유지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시각을 늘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이 자신의 이후의 시대를 누구에겐가 부탁을 합니다. 그것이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디모데 그리고 디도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편지 중에서 이 디모데전서, 디도, 디모데후서, 디도서 이 세 개의 편지를 흔히 목회서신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자신 이후에 다음 세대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우리는 이 목회서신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그러한 생각들을 잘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또 우리가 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 개인적인 신앙생활을 하지만 또 우리가 늘 놓치지 않아야 될 것은 우리의 다음 세대. 다음 세대는 어떤 누군가 일어나서 또 이 교회가 어떻게 유지되어 가야 되는가, 또 복음은 어떻게 선포되어야 되는가, 이러한 것들은 또 우리의 관심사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목회서신을 쓰는 것, 그래서 특별히 여기 이제 디모데를 향해서 쓰는 이 목회서신, 이것을 통해서 이 교회가 무엇인지 또 목회가 무엇인지 여러 가지 각도에 대해서 각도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우리가 다 같이 다 목사는 아니지만, 그러나 이러한 이 후계자를 세워가면서 교회가 무엇인지 그 안에 무슨 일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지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또 같이 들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디모데전서를 보면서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마음, 그것을 우리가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의 마음은 자기만 끝나면 끝이다, 그게 아니라 자기 이후에 교회가 어떻게 세워져야 되느냐, 이제 이러한 관점을 가지고 이 편지를 쓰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제일 첫 번째에서 바울은 자기 자신과 이제 디모데와의 관계 속에서 먼저 자신에 대한 얘기는 일 절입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되었다. 보내심을, 예수님의 부르심과 보내심을 받아서 사도가 되었다는 자신 얘기를 하면서, 그 다음에 이 절에 이 편지를 받는 디모데를 향해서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참 아들 된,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 결국은 바울이 그리고 있는 그 그림은 자신이 이렇게 뭐 디모데를 직접 출생한 건 아니지만 믿음 안에서 디모데를 아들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다음 세대를 준비한다는 것은 그와 같이 모든 것을 아버지가 아들에게 다 이렇게 유업으로 물려주듯이 영적인 유산을 물려줄 수 있는 아들을 세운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목회자도 마찬가지고 목회를 안, 안, 안 하고 우리가 평신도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부모들의 신앙이 자녀들에게 얼마나 잘 유산으로 이제 상속되고 있을까? 이제 우리가 이 부분을 가지고도 우리가 함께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제 교회를 부탁을 합니다. 삼 절에 보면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마게도냐 지역, 그 유럽 지역으로 넘어가면서 디모데에게는 에베소 교회에 머물러서 이곳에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목회를 좀 해라 하고 그렇게 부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부탁했느냐 하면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마라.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마라. 결국은 목회는 뭐냐 하면 목회는 목회의 방법은 교훈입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목회인데, 그러면 이 목회가 이제 교훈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잘못되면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 예를 드는 걸 보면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신화와 끝없는 족보. 그것은 믿음 안에서 어떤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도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다. 쓸데없이 그냥 이런저런 토론만 하지 하나님 앞에 믿음의 경륜을 내는 것이 없습니다. 흔히 그런 얘기를 하는데 구소련이 이제 멸망당하기 전에 그 교회가 얼마나 그저 잘못된 길로 가느냐 하는데 그, 당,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 서로 토론을 하는데 여러 가지 토론을 하면서 예를 들면 바늘 끝에 천사가 몇 명이나 설 수 있을까, 이런 걸 가지고 교회 지도자들끼리 서로 토론을 합니다. 그리고 아무 믿음의 경륜을 이루는 거하고 쓸데없는, 상관없는 그런 일 가지고 쓸데없이 토론하는 거, 그게 아주 영적인 것 같고 깊은 뭔가 깨달은 것 같지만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교회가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소련이, 구소련이 멸망, 공산당에 의해서 멸망을 당해버리는 그런 곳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으로 교회가 바른 교훈을 가르쳐 갈 때에 나라도 튼튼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에게 얘기하는 것은 바로 다른 교훈, 이런 것들을 가르치지 말라. 그러면서 교훈의 목적이 뭐냐는 걸 설명을 합니다. 오 절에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교훈의 목적은 사랑이다. 결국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강조하고자 하는 것, 교회 목회를 잘 하라는 얘기인데, 그 목회의 방법은 말씀을 가르치는 교훈이고, 근데 왜 교훈하느냐, 뭘 교훈하느냐? 교훈을 통해서 뭔가 지식을 전달하고 뭔가 어떤 이 머리만 맑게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교훈의 목적은 사랑이다. 이 사랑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 이것을 분명히 강조합니다. 그래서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다.
그러면서 이제 그렇지 못한 것을 지금 한 가지 예를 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서 헛된 말에 빠져가지고 율법의 선생이 된다. 그 율법의 선생이 된다는 얘기는 바로 율법을 가지고 이것이 옳으냐 그러냐, 너는 틀렸다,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늘 그 얘기만 하고 있고, 그래서 뭔가 가르쳐 주는 것 같긴 하지만 사랑하고는 상관이 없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그 당시에도 막 율법 교사들이 많았고, 바울을 향해서 바울이 전도할 때 뒤따라다니면서 방해한 자들이 바로 율법 교사들이었는데, 바로 그러한 사람들 때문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교훈을 분명히 하긴 해야 되는데 다른 교훈을 하지 말라. 율법의 선생이 되려고 하지 마라. 율법은 적법하게 쓰면 좋은 것이긴 하지만, 그러나 율법을 주신 목적은 그저 하나님 앞에서 옳은 사람을 위해서 준 게 아니라 뭔가 잘못되고 있는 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위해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자들을 위해서 율법 주신 것 가지고 교회 안에서도 계속 어떤 율법적인 교훈만 하려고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바울은 이게 내게 맡겨주셨다. 하나님 주님께로부터 맡았다는 얘기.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라. 영광의 복음이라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영광의 복음을 제대로 전하는 것, 결국 그 목적을, 복음을 전하는 그 결과가 이루어지는 것이 뭐냐 하면 사랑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십이 절부터 보면 바울의 자신의 경험을 얘기합니다. 자신의 경험이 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지극한 사랑을 받은 것. 나는 이러이러한 사랑을 받았다. 결국은 이 사랑 얘기가 바로 목회의 핵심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바울은 예수를 믿는 사람을 잡으러 다니던 폭행자였어요. 비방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그렇게 사랑하심으로 긍휼히 여기심으로 자기가 오히려 예수의 사도가 되었다는 것. 이것이 한마디로 긍휼이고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긍휼을 입은 까닭, 십오 절에서 제일 마지막에 보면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내가 죄인 중에 괴수 같은데, 그런데 십육 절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의 그 분노로 감정으로만 치면 핍박자들은 바로 그냥 번개로 내려쳐서 죽여버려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사도 바울을, 이 사울을 불러서 사도 바울로 만드셨습니다. 그것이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 예수님은 뭐, 뭘 하셨냐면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결국 사랑이 이루어지려면 오래 참음이라는 것을 분명히 강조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디모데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은 이 목회를 해야 되는데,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를 해야 되는데 다른 교훈을 하지 마라. 뭐 이것저것 뭐 지식을 전달하고 율법적이고 교훈, 어떤 윤리적인 그런 교훈만이 아니라 진정으로 가르침의 목적이 무언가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 목적이 바로 사랑이다. 내가 받은 사랑이 이런 것이다. 바울은 이 디모데전서 일 장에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참 이 바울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인 자기가 오히려 이제는 영광의 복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 이보다 놀라운 사랑이 없다는 것, 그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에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래서 이제 특별히 하나의 경고를 줍니다. 이 선한 싸움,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서 이 사랑을 선포하고 증거하고 사랑의 사람들을 만들어내는 이 일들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깨어있지 못하고 잘못되면 믿음에 관하여 파선할 수가 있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 후메내오와 알렉산더 이 두 사람 얘기를 하면서 이런 사람들이 믿음은 있었지만은 파선했다. 늘 주의하고 깨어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 그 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디모데전서 일 장을 통해서 바울이 그리고 있는 교회, 그리고 바울이 그리고 있는 그 목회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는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뭐 여러 가지 성경 공부도 하고 훈련도 하는데 가장 결과적으로 나타나야 될 게 뭐냐 하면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성경 지식 좀 안다고 아무리 뭐 아는 척해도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사도 바울은 그 얘기를 했는데, 사랑 없으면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그건 울리는 꽹과리 같을 뿐이다. 아무것도 아니다. 결국은 목회가 뭐냐, 또 그 교회가 뭐냐 하는 거. 그래서 교훈은 목회의 방법이고 그 목회의 결론은 바로 목적은 뭐냐 하면 사랑이라는 거. 그래서 자신이 사랑을 받았던 그 체험, 그 나는 비방자요 반대자요 폭행자였는데 오히려 긍휼을 입었다. 예수님의 그 오래 참으심을 통해서 내가 사랑을 입었다는 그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런 것을 결코 잊지 말라고 디모데에게 한 번 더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우리는 나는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하지만 믿음의 사람으로 끝나느냐 아니면 사랑의 사람으로 이루어져 있느냐, 우리가 이러한 부분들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적으로 본다면 우리 교회 안의 모든 성도들이 사랑의 사도처럼 사랑의 사람으로 형제들이 서로 사랑할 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알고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는가. 오늘 우리가 이것을 바라보면서 이 사랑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울, 사도, 사울을 통해 사울 앞에 오래 참으심을 보인 것처럼 오래 참음이 없으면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의 원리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 교회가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고, 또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두가 또 이 사랑으로 가득한 그런 우리가 되고, 또 우리 목회자들도 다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 목회의 본질이 뭐냐, 교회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루는 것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를 이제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게 하면서 교훈을 다른 교훈하지 말고 사랑으로 그 모든 일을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한 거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 교회가 이러한 사랑으로 가득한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함께 기도하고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사랑을 실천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꼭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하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보내시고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사랑하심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예수 믿는 자들을 반대하고 핍박하고 폭행하는 그러한 사울을 향하여 주님 오래 참으시며 긍휼을 나타내시고 그를 사랑하셔서 그를 이방인을 향한 사도로 삼으심으로 이 땅의 교회가 든든히 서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지금도 교회가 든든히 서고 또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서는 성도들이 또 많이 서야 되는데 아버지 하나님, 그저 단순하게 그저 종교적인 생활을 하는 자들도 있고 또 머리로만 그저 말씀을 이해를 하는, 하려고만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이 참으로 우리에게 드러나야 될 것이 바로 사랑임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우리가 사랑의 사람이 되고 사랑으로 실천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시고 형제들이 서로 사랑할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이 세상을 향하여서 사랑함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열방과 민족을 사랑함으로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수 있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의 여러 전염병과 또 여러 재난의 소식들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바라보며 참으로 이 세상에 대한 모든 영혼들을 사랑하며 그들을 위하여서 복음으로 축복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도 종일토록 함께 하시고 주의 성도들이 더욱더 주님의 뜨거운 사랑이 무엇인가를 체험할 수 있게 하시옵소서. 이 사랑 가운데 든든히 서게 하시고 또 우리가 말씀을 또 선포하고 증거하고 또 가르치고 나눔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랑의 사람들을 세워갈 수 있는 이 일들을 제대로 감당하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 말씀으로 찬양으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온전히 예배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예배자로 결코 무너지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든든한 예배자가 되고 성령으로 충만한 예배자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어린 유치부로부터 우리 유초등부, 또 우리 청소년부 청년들, 우리 장년부와 우리 소망구역 모든 식구들까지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며 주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나와서 기도하는 성도들, 우리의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기도 속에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